자, 엄마의 고민. 안녕하세요. 수학학원에 대한 궁금증 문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카펙을 정독하며 선생님 책도 읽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심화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디딤돌 응용 저랑 함께 많이 어렵지 않게 풀어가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디딤돌 응용 정도까지만 소화하는 학생이라는 거죠. 이번에 수학학원 상담을 다녀왔는데 학생들이 아주 힘들어하기로 소문난 학원입니다. 빡센 학원이란 뜻이죠. 빡세다. 자, 네 개 반이 나눠져 있고 한 학기를 단계별로 개념, 발전 일, 발전 이, 응용 심화로 나눠서 세 번 정도 반복한다고 합니다. 어떤 반은 응용까지, 어떤 반은 심화까지, 책을 보니 응용도 심화 정도로 어려운 수준이더라고요. 레벨이 높은 반은 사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를 동시에 나가고 레벨이 낮은 반은 몇 단원 빠르게 해서 심화를 한다고 합니다. 반마다 다른데 어떤 반은 다섯에서 여섯 명, 아이가 들어가는 반은 레벨이 낮은 반으로 두 명이 있다고 합니다. 어, 두 명 있으니까 괜찮네요. 이거는 인원이 적어서. 저희 아이가 들어가는 반은 두 명이 수업을 받고 일주일에 두 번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사이로 수업하고 선생님 설명은 많지 않고 거의 학생이 문제를 해결하는 구조더라고요. 자, 이것도 괜찮네요. 학생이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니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집에 못 가고 풀어야 한다네요. 이거는 아이들이 많이 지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남아서 다 해결해서 가는 이런 구조면, 영어 같은 경우가 이런 게 많잖아요. 남아서 단어 암기하고 해결하고 가는 게 많죠. 근데 영어학원이 거의 이 시스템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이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단어 암기는 그냥 단순 암기니까 되는 거고, 수학 같은 경우는 자기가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풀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집에 못 가니까 억지로 막 풀어야 되고 그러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학학원에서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풀고 해결할 때까지 가라, 이렇게 하는 시스템을 많이 못 갖죠. 대부분 학원들이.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영어는 되지만 단순 암기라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고민해 봐야 되죠. 이게 막 아이들이 지치거나 안 풀리는 거, 하기도 싫은 거 계속 남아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주말에는 주간 테스트라고 해서 꼭 한 번은 가서 시험을 치고 와야 하더라고요. 이 시험 치는 거는 괜찮죠. 일주일에 한 번씩 시험을 보든 아니면 일반 교재가 아닌 프린트 문제를 풀든 이런 것들은 인출 연습을 하는데 좋습니다. 자, 틀린 문제까지 완벽하게 다시 오답까지 만들고 와야 집에 갈 수 있다네요. 그러니까 시험 보고 틀린 문제까지 완벽하게 오답까지 해서 집에 온다는 거죠. 숙제도 스물다섯 문제를 풀어야 하는 거네요. 아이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해야 해서 아이들이 정말 힘든 학원이라고 하며 다들 그만두고 있습니다. 대신 살아남은 학생들은 실력이 보장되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이제 빡센 학원들 같은 경우는 보통 부모님들이 모두 보내고 싶어 하죠. 모두 보내고 싶어 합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아이들 실력 늘고 그렇게 하는데 어, 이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다 보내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부작용도 있고 소수만 살아남으니까 대부분은 그 과정에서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죠. 아, 나는 잘 안 되나? 나는 실력이 떨어지나? 어린 시절에 이런 좌절을 겪게 돼가지고 나중에 좀 자신감을 가지고 수학을 잘할 수 있는 아이도 어, 쉽게 포기하는 그런 부작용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안 보내는 거죠. 이게 뭐 다 모든 아이들한테 좋은 게 아니라 여기서 버티고 그런 아이들한테만 좋기 때문에 이제 안 보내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수학이 초등 수학도 있고 중등 수학도 있고 고등 수학도 있는 거죠. 이게 성격이 약간씩 다릅니다. 초등은 기본적으로 뭐 연산 구조잖아요. 개념이 적고 연산 구조고, 중등부터 이제 문자화식 배우면서 수학다운 수학이 시작을 하고, 고등부터는 개념이 엄청 많아지죠. 개념의 양이 엄청 많아집니다. 따라서 고등부터는 이 개념 이해력, 개념 자체를 이해하는 능력 자체가 없으면 수학을 못 따라갑니다. 따라서 초등학교 때 비록 수학을 좀 못하더라도 이런 개념 이해력이 충분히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고등학교를 가면서 자기가 어려운 개념들을 이해하고 그것들을 풀어내는 그런 능력들이 더 좋다 보니까 고등학교에서 역전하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이제 고이 수학부터 더 잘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오히려 중학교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때는 더 못했다가 고등학교로 올라갈수록 더 잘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물론 많지는 않지만요. 그래서 수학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조금 두각이 없다라고 해도 중등 가고 그리고 고등 가면서 잘할 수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좌절을 겪으면서 수학의 자신감을 잃게 만든 부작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좋지만 이거를 좋은 걸 몰라서 부모님들이 안 시키는 게 아니라 다른 부모님들이 그거에 대한 부작용을 우리 아이가 견뎌낼 수 있을까? 그런 판단 때문에 못하는 것이죠. 걱정되는 부분이 선생님이 설명이 많지 않고 아이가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것과 아이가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참지 못하고 짜증을 내고 도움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런 학원 시스템에 적응할지 의문이네요. 문제도 완전 심화를 풀어야 하고요. 이런 학원 시스템 어때 보여요? 지금 아까 초, 초반에 어머님이 그 고민했던 것 중에 아이가 디딤돌 응용 정도밖에 소화를 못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응용까지는 굉장히 이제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거든요. 이 정도는. 자, 그런데 이제 응용 이상의 뭐 준심화나 심화 이런 것들은 아이가 거의 못한다라고 했는데, 그럼 여기에 답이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인데 이렇게 강력하게 심화나 이런 것들을 혼자서 공부하고 그런 시스템에 보내면 아이가 더 부작용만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런 학원 정도를 보통 가는 아이들, 이런 시스템을 가는 아이들은 혼자서 최상위 정도까지는 그래도 스트레스 안 받고 가는 아이들이 가야 그나마 어느 정도 적응하면서 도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좀 아이에게는 이런 학원은 좀 적합하지 않다라는 판단이 들고, 학원에서 하는 장점들이 있었죠. 스스로 풀게 한다라는 것도 장점이고, 일주일에 한 번씩 주간 테스트를 보게 한다. 그리고 오답 어, 자기가 알 때까지 충분히 시키고 보낸다. 이런 것도 장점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약간 수준을 낮춰서 이런 시스템을 해주긴 해주지만 수준을 좀 낮춰서 너무 빡세지 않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학원을 좀 알아보시는 것도 어, 괜찮죠. 그래서 뭐 공부방이라든지 그런 데서도 학원을 꼭 보낼 거면 수준을 좀 낮춰가지고 이렇게 하는 학원들도 있을 거잖아요. 아이가 지금 디딤돌 응용까지 하면 그거보다 좀 더 난도가 높은 교재들을 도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보다 좀 더 낮은 최상위 S 정도라든지 이런 책들을 좀 도전하고 좀 더 빡세지 않은 그런 학원들을 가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